오늘은 태블릿 PC 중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으며 고성능 태블릿으로 널리 알려진 아이패드 프로 12 9 6세대에 관련된 간단한 스펙 리뷰에 관련하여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아차차, 제가 영상에는 따로 설명드리지 않았지만 제가 20만원가량 할인받아서 구매한 구매처 정보 및 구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란을 한번 참고해보세요. 가장 최근에 출시된 아이패드 프로 12 9 6세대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스펙을 탑재한 채로 출시된 고성능 태블릿 PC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M2 맥스 칩셋이 새롭게 출시되긴 했지만 아이패드 시리즈에서는 가장 높은 성능의 칩셋인 M2 칩셋이 탑재가 되었으며 이를 통해 전작과 비교하여 최대 15% 이상 빠른 작업을 가능하게 하는 8코어 CPU와 최대 35% 그래픽 성능을 자랑하는 10코어 GPU를 탑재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Neural Engine을 통해 40% 더 빨라진 머신러닝 작업이 가능하며 메모리 대역 폭이 50% 이상 spec up이 된 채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다양한 3D 고사양 작업 및 매끄러운 편집 작업이 가능합니다. 상당히 업그레이드된 스펙으로 인해 영상 편집을 진행할 때에도 ProRes 변환 작업도 전작보다는 3배 이상 빠르게 가능하며 음악 작업 및 영상 작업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맥북과 연동하여 조금 더 빠르고 매끄럽게 작업이 가능하게 출시되었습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전작의 아이패드 시리즈와는 다르게 아이패드 프로만으로 충분히 영상 촬영이 가능하도록 출시되었는데 후면 와이드 1200만 화소, 울트라 와이드 1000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가 되었고 전면 TrueDepth 카메라, 울트라 와이드 1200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되어 화상회의 나 직접 영상을 촬영하더라도 문제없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아이패드 프로 12 9 6세대 색상 같은 경우에는 스페이스 그레이, 실버 두 가지의 색상으로 출시되었고 가격대는 저장 용량에 따라 다르지만 173만원에서 338만원까지 나뉘어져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12 9 6세대 M2 같은 경우 가격대가 높은 수준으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확실히 고민이 될 수밖에 없지만 단순 문서 작업 및 영상 시청, 게이밍 용도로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아이패드 에어 5세대나 아이패드 프로 4세대 11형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고사양의 작업을 진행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정도의 가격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